이 여인형 방첩사령관, 충암고 출신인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이 계엄을 다시 한번 검토하는 문건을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보고를 받았다라고 하는 내용은 정말로 충격적이고요.
네네.
이것이 이미 본인이 12월 3일 날 뉴스 보고 알았다고 하는 이 내란의 준비 세력으로 방첩사령관을 저는 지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미 11월에 제가 보기에는.
받은 이기헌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저희가 지금 연결을 해서 정확한 제보 내용이 뭔지 그리고 누구한테 제보를 받았고 또 그 상황이 어떻게 전개된 걸로 알고 계시는지 그 내용 한번 저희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 지금 이어폰 끼시면 들릴 거고요. 더불어민주당 이기헌 의원님 지금 연결돼 있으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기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니, 저희가 어제 그 저녁에 뉴스를 접하고 아주 많이 놀라고 설마 그럴 수 있겠나 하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네. 네.
그 제보 내용 다시 한번 조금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예, 제가 제보를 받은 내용은 이미 계엄 시도가 있었던 12월 3일 이전에 11월 28일로 특정이 되는데요.
네. 네.
그때 오물풍선이 넘어왔습니다.
예.
그때 김용현 장관이 합참에 내려가서 합참의장과 합참작전본부장에게 오물풍선이 내려오면 경고 사격하고 바로 원점 타격을 해라 라고 지시를 했고, 이것에 대해서 합참의장과 합참작전본부장은 그 행위는 지금까지 32번째 오물풍선이 왔는데 국방부의 일반적 대응 원칙과 다르고 원점 타격은 잘못하면 국지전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건 어렵다, 안 된다라고 이렇게 대응을 했다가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김용현으로부터 굉장히 많은 질타를 받았다라는 내용을 저희가 제보를 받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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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 원점 타격하는 이유가 그동안 뭐 서른 몇 번의 이런 오물풍선이 내려왔는데 갑자기 11월 28일에 원점 타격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게 혹시 이런 준전시 상황 혹은 뭐 전시 상황을 만들어서 비상계엄으로 가려는 그런 의도였다고 하는 얘기까지 좀 나왔었습니까?
네. 그 의도였는지는 김용현이 바로 그 당시에 계엄 상황을 전제하지 않았기 때문에 알 수는 없습니다만, 지금 12월 3일 날 무도한 비상계엄이 선언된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로부터 약 일주일도 안 되는 지점에 북한으로부터의 국지전이 예상되는 원점 타격을 우리가 먼저 도발하는 이러한 행위들을 지시했다라고 하는 것은 계엄의 전제 조건인 전시 상황으로 가져가려고 했다는 의도가 있지 않았나라고 충분히 의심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렇게 합참의장이 부정적 의견, 그러니까 그렇게는 안 된다. 일반적인 우리의 대응 원칙과 다르다는 얘기를 함으로 해서 굉장히 큰 좀 안 좋은 얘기를 국방장관한테 들었고, 그래서 원래는 합참의장이 계엄사령관을 해야 되는데 거기서 패싱됐다고 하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그건 혹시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일단 합참의장이 해군 출신이라는 점이 있고요.
네.
김용현 장관이라든지 그다음에 충암파라고 하는 여인형 방첩사령관 다 육사 출신 아닙니까? 제가 육사 출신에 대한 뭐 폄하하는 건 아닌데 왜 그랬을까라는 의구심이 들고 실제 12월 3일 날 계엄 선포 시에 계엄사령관을 육사 출신 육군 참모총장으로 바꾼 것은 군의 명령체계나 전체적인 지휘체계에서 보면 계엄을 총괄하는 건 합참의장입니다.
네.
합참의 계엄과라고 하는 과도 있어서 계엄 업무를 총괄을 하게 돼 있는데 합참의장을 패싱했고 이후에 제가 좀 공개했던 방첩사 내부의 검토 문건에 보면 각 군의 참모총장들이 합참의장을 대신해서 계엄사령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검토도 했던 것으로 이렇게 확인이 됐습니다.
네.
그런 상황들 전반적으로 보면 이 11월 28일 날 있었던 이 합참 내에서의 장관과 그리고 합참의장의 갈등 구조가 이후에 계엄사령관을 임명하는데 일정한 영향을 주지 않았을까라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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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하나 제보가 들어왔다는 게 계엄 실패할 경우를 대비해서 2차 계엄 선포도 염두에 뒀었다. 이런 제보도 우리 의원님께서 받으셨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거 맞습니까?
이것은 이제 12월 3일 날 계엄 선포됐을 당시에 지휘통제실, 전투통제실에 내려온 대통령이, 이건 대통령이 내려왔다는 건 이제 군에서도 인정한 내용인데요.
네.
김용현 국방부 장관에게 왜 정치인들 잡아들이라고 했는데 못하고 있어? 라고 질책을 하니까 김용현 장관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금 병력이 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윤석열 대통령께서 그럼 더 병력을 더 투입해. 그리고 계엄이 해제되면 내가 더 한번 발령하면 되지라고 언급했다는 내용도 제보를 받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2차 계엄도 가능성이 네.
네. 2차 계엄은 이제 국회에서 계엄이 해제됐을 경우에 그러면 그 계엄 해제를 수용하지 않고 본인이 한 번 더 계엄을 발령하겠다라고 하는 그 당시에 흥분된 상태의 의지로 보여집니다.
네. 자, 그리고 굉장히 많은 제보들을 우리 의원께서 좀 받고 계시거나 아니면 지금 추적 중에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또 하나가 평양에 왜 무인기 떴을 때 그때 우리 정부는 우리 정부 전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만 사실 그것도 북한을 더 자극하기 위한 김용현 그리고 여인형의 합작 작품이라는 그런 이제 폭로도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 부분은 혹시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네, 어제 그 국방위 소속인 박범계 의원께서 그 내용을 공개를 해주셔서 저도 보도를 보고 알았습니다. 당시 10월 11일 평양에서 무인기가 떨어졌고 북한에서 굉장히 강력하게 반발했을 때 그때 군에서는 확인해 줄 수 없다라는 입장이었죠.
네.
그 당시 언론 보도는 북한의 자작극이다. 우리 군이 보냈다. 아니면 우리 쪽 민간인들이 보냈을 것이다. 몇 가지 이제 썰들이 있었는데 저희들이 확인할 수는 없었고요.
네.
저도 이것 관련해서 우리 군이 보낸 거 아니냐라고 하는 얘기들이 들릴 때 제가 확인할 방법은 없었습니다.
네네.
다만 어제 박범계 의원께서 공개하신 내용들을 보면 우리 군이 보낸 것으로 만약 확인이 된다고 하면 이것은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9월 취임 이후에 10월 달에는 무인기로 양국의 그 국지전의 빌미를 제공할 수 있는 무인기를 발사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11월에는 오물풍선에 대해서 저희들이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원점 타격이라는 아주 과격한 방식의 대응을 통해서 국지전을 모의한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의심이 듭니다.
네.
특히 무인기가 보내졌다고 하면 김용현 국방부 장관과 그리고 군의 정보를 총괄하고 있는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몰랐을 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이제 말씀들 쭉 종합해 보면 우리 정부가 좀 여러 차례 북한을 자극 혹은 뭔가를 공격할 계획을 가지고 계속해서 국지전 내지는 도발을 좀 유도했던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이제 추측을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그렇다면 그거는 지금까지 있었던 뭐 비상계엄, 뭐 반헌법적 비상계엄 이것과는 또 다른 차원의 굉장히 위험한 위헌 상황 아니겠습니까?
큰 범죄죠.
예.
이거 특히 이제 내란을 획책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전시 상황을 유발하려고 했다면 이분들의 죄는 정말로 국민들이 용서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런 과정에서도 저는 대한민국 국군의 합리적 판단을 믿어왔습니다. 그리고 합참에서 김용현 장관의 원점 타격 지시에 대해서 원칙적 대응 원칙을 계속 유지했던 것에 대해서는 전 대단히 높게 평가합니다.
네.
이러한 대한민국 국군의 합리적 대응 원칙 그리고 합리성이 지금 이런 정치 군인들과 일부의 정치인들, 권력욕에 앞서서 내란을 획책하고 있었던 정치인들의 정말로 있어서는 안 되는 내란 욕구를 군이 막아냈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요 하나만 더 좀 여쭤보고 싶은데, 오늘 또 새로 나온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계엄사 합동수사본부 운영 참고 자료를 만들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던데, 이거는 어떤 내용인 거죠?
네네. 네네. 네. 이것도 제보의 내용인데요.
네.
아시겠지만 17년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상황에서 그 당시 기무사령부, 방첩사의 전신이죠.
네.
기무사령부에서 계엄 문건이 만들어졌고 또 은폐했던 정황이 있었습니다.
네.
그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끝나고 나면 탄핵이 부결될 경우에 대중적 소요가 일어나면 그것을 무력으로 진압하는 계엄령에 관련된 문건이었고요. 그 문건이 공개됨으로 인해서 18년도에 공개된 이후에 기무사는 해체라고 하는 뼈아픈 조직의 충격을 받았습니다.
네네네.
국민들로부터 질타를 받았고 문재인 정부에서 기무사가 안보지원사령부로 해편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인원도 줄고 권한도 많이 줄었죠.
네.
그런데 방첩사령부 내에서는 이 계엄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고유 업무도 아닐 뿐더러 검토해서도 안 되는 내용들인데 이 여인형 방첩사령관, 충암고 출신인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이 계엄을 다시 한번 검토하는 문건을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보고를 받았다라고 하는 내용은 정말로 충격적이고요.
네네.
이것이 이미 본인이 12월 3일 날 뉴스 보고 알았다고 하는 이 내란의 준비 세력으로 방첩사령관을 저는 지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미 11월에 저희가 보기에는 이 문건이 만들어졌고 관련돼서 내용을 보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그 대통령이 그 국회 거부권을 어떻게 대응할지, 그리고 국민들에게 수용성 높은 계엄 방법은 뭔지, 그리고 여러 가지 계엄과 관련된 법률적 검토를 다시 한번 했다는 점에서 대단히 걱정되고 우려됐던 문건입니다.
네.
이 문건을 방첩사가 11월에 만들어서 사령관에게 보고했다라고 하는 제보를 제가 받은 바 있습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내용 하나하나가 사실 굉장히 큰 내용들이라 이게 어디까지가 정말 사실이고 만약에 이게 사실로 밝혀질 경우에 어떤 파장이 있을지가 상상이 잘 안 되는 수준들인데 요 내용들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 그리고 또 추가로 더 제보 받으시는 내용들은 내일 12시에 저희 그 장르만 여의도에 좀 출연을 해주시기로 했으니까요.
네. 네. 네네. <laughs> 네.
네, 내일 좀 더 자세히 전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